어, 우, 어이, 흠, 우이, 아, 어, 흠, 우이, 아, 어, 흠, 흠. <clears throat> 이번 시간에는 오행의 작용과 나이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때때에 계절이 바뀌면서 오행이 바뀌면서 암수가 바뀌고 또 암수가 바뀐과 동시에 나이가 바뀝니다. 그러니까 항상 나이 먹은 사람이라고 실제 나이와 상관없이 하늘에서 짊어지고 나온 천간의 나이를 짊어지고 세상을 살아간다 이 얘기입니다. 우리가 이제 좀 나이가 좀 젊은 사람들도 대화를 나눠보면 노숙한 사람이 있습니다. 나이 든 것처럼 생각이 든 노숙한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실상 나이가 많이 먹은 자신분들도 어찌 보면 생각하는 게 아주 어린아이와 같은 행동을 하는 걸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을 얘기를 하느냐? 각자 각자의 때의 나이가 그렇게 사람들의 행동을 바꿔놓는다는 겁니다. 계절이 바뀌면서 암놈이 순놈으로 변하고 순놈이 암놈으로 변하는 것이 천지자연의 이치입니다. 내가 남자라고 해서 평생 그 양적인 행동, 진취적이고 나가서 활동하고 이것이 남자라고 다 일률적으로 같은 것이 아닙니다. 남자이면서 암놈의 시기에 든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남성의 어떤 행동보다 여성스러운 행동이 더 나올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 시기가 여성스러운 음의 시기라고 해서 암놈의 시기라고 해서 뭐 여성화 되는 것이 아니라 그 나이에 맞는 암놈의 행위를 한다 이 얘기입니다. 반대로 여자도 때의 계절과 나이가 바뀌면서 암놈에서 순놈으로, 순놈에서 암놈으로, 아니면 또 다시 순놈으로, 아니면 순놈에서 순놈으로, 순놈으로, 예, 태어날 때부터 순놈으로, 순놈으로, 순놈 할 수도 있겠죠. 예, 왜냐하면 그건 하늘에서 정해진 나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암스러운 여자이어야 되는데 주위에서는 너는 여자니까 이렇게 해라, 암스럽게 행동해라 이렇게 해도 그 말이 온다는 얘기가 아니죠. 이미 태어날 때의 천기를 그렇게 받고 태어났기 때문에 이 여성은 쑥스럽게 나가는 거예요. 여자로서는 감히 생각할 수 없는 아주 대범함이 있는 거죠. 세상의 이치가 그렇습니다. 남자라고 해서 다 쑥스럽게만 태어나느냐? 아닙니다. 암놈의 해에, 암놈의 달에, 암놈의 날에 태어난 사람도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됐어요? 이런 사람들은 밖으로의 행동은 그렇게 내놓지 않지만 내면에서 암스러움으로 모든 것을 다 감싸고 받아들이고 또 나의 당, 장점을 살려서 남을 보살펴주고 이런 일을 하겠죠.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이 뭐 성별에서 남자가 여자로 가거나 음, 여자애가 남자로 가는 그것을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그건 상관없는 얘기입니다. 남자로 태어났든 여자로 태어났든 때의 계절은 그렇게 사람들의 행동과 언행을 바꾸어준다. 예, 이 얘기입니다. 그렇게 되다 보니까 뭐예요? 모든 사람들이 살아갈 때에는 암수의 관계에 의해서 또 그리고 나이의 관계에 의해서 사람들이 바뀐 생각을 지니고 살아가게 된다. 많은 사람들이 세상을 살면서 두 배우자가 살 때 항상 참 이십 대의 아니면 삼십 대 초반에 그 열렬했던 그, 그 마음들만 가지고 오롯이 세상을 살아갈 수는 없을 거 아니에요? 그것도 쉽겠죠. 물론 또 더 좋아서 이 참, 참 살아, 아름답게 살아가는 사람도 있습니다만은 그것은 때때의 일이기 때문에 그 남자가 변하고 또 여자가 변하고, 그럼 나이가 먹으면 어떻게 사십두 살, 세 살 되면 또 이제 또 말하자면 이제 여름이라고 하는 그 계절에서 가을로 보따리를 싸러 가죠. 그때에 많은 사람들이 이혼을 하게 되고 갈라서게 됩니다. 이혼을 하는 것의 첫째 목적은 뭐예요? 살아보니까 너랑 못 살겠더라. 왜? 마땅하게 없으니까.
내가 너랑 살아보니까 맛대가리가 없더라. 그 맛은 어디서 나와요? 행동이나 말이나 또 대인관계에서 사람다워야 되고 온당해야 되고 정직해야 되고 착해야 되는데, 또 그리고 가정을 중심으로 또 부인은 남자를, 남편은 부인을 서로 사랑해주고 아껴줘야 되는데 그렇지 않기 때문에 그러한 행동을 보고 십수년, 이십 년간 살아왔는데, 아, 이제는 앞으로 더 많은 세상 너랑 못 살겠다. 맛대가리가 없으니까 갈라쓰는 거 아니겠어요? 아니, 내가 아무리 봐도 맛있는 어떤 행위를 하는 사람에게 갈라쓰자고 하는 사람은 없겠죠. 아, 그렇죠. 맛대가리가 없고 또 멋대가리가 없으니까 헤어지는 거죠. 그것은 때의 계절에 어떤 행동과 어떤 생각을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한 예를 들어보죠. 기, 아니, 이제 봄에, 어, 봄에 이제 말하자면 그 경, 기, 갑의 천간을 짊어지고 나온 남자와 병, 정, 신의 천간을 짊어지고 온 여자의 관계를 말하면, 봄은 뭐 굳이 따질 필요 없는 거죠. 여기서 굳이 따질 필요 없는 거죠. 여자가 여자 암놈이고 남자는 남자로 태어났으니까 나름대로의 교육은 잘 받은 거죠. 왜냐하면 여자는 여자의 암, 암스러움으로 태어났고 남자는 스스로로 태어났으니까. 그런데 여름의 계절에 가면 이게 이제 남자가 암놈인 기달에 태어나요. 여자는 또 반대로 순놈인 정달에 태어납니다. 아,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음양은 바뀌고 암수는 바뀌었지만 그래도 옷은 서로 바꿔 입었더라도 남자는 남자대로 또 할 일이 있고 여자는 여자대로 할 일이 있고 하기 때문에 이 여름은 서로 만나서 무난하게 이제 말하자면 가정을 이루게 되죠. 근데 이게 가을이 되면 문제가 됩니다. 가을이. 왜냐하면 가을이 되면 남자는 갑 한 살로 가죠. 남, 여자는 네 살에서 여덟 살로 더구나 올라가면 순놈이 아주 말하자면 열매가 단단히 맺히는 여덟 살의 어떤 그 나이로 올라가죠. 이렇게 되면 이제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왜 문제가 되느냐? 여덟 살의 여자가 한 살 먹은 남자를 품어주는 형태가 되겠죠. 가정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그런데 문제는 내가 보호를 받고 내가 이 가정이라고 하는 것에 우리 부인이 나보다 천간의 나이가 많으니까 이렇게 나를 지켜주고 우리 가정을 지키려고 한다고 하는 순수한 마음을 갖는다면은 이 집안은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망각을 하고 내가 그래도 남자인데 이 집안에 말하자면 가장인데 이거를 내세운다면은 나이 차이가 너무 벌어져서 이 가을에 살 수가 없는 거죠. 아, 생각을 해보세요. 누가 가정을 지켜요? 두 부부가 함께 지키는 겁니다. 지켜나가는 겁니다. 그리고 서로가 평등의 관계를 요구하기 때문에 여자는 여자들 열심히 하고 남자는 남자들 열심히 하는데 그 열심히 하는 과정에서 내 밖에 부인이 스스롭게 밖에 나가서 모든 일을 잘 하는데 남자는 집안에서 아니면 또 뭐 직장생활에서라도 큰 소득이 없다든가 뭔가를 인해서 자꾸만 처진 어떤 일들을 하게 되고 나이 어린 한 살 먹은 짓거리를 하게 되는데 이게 이제 한두 번의 일이라면 모르겠으나 어느 세월 일정한 기간을 쭉 이어간다고 볼 때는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남자가 이것을 빨리 알아차려서 아 그래 내가 하늘에서 짊어진 나이가 한 살이기 때문에 내가 이러한 짓거리를 하고 살고 또 우리 부인이 나를 보호하고 내 가족을 보호하고 살고 있구나라고 인지를 한다면은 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걸 인지하지 못하고 내가 그래도 남자고 가장이고 어? 뭐 이런 것들 이유를 대서 툴툴거리기 시작하면은 살 수 있겠어요? 여자 입장에서는 맞대가리 없으니까 바로 그냥 내치게 되겠죠. 세상이 지금 그렇습니다. 나이 어린 사람은 분명히 나이 많은 사람이 보호를 해줍니다. 내 가정의 부부가 아니라도 세상에 어디 가서라도 우리 어린아이가 길을 가서 어? 뭐 어려움에 처해 있을 때, 또 아니면 나이 많으신 분들이 힘들어 하실 때 많은 사람들이 도와주지 않습니까? 왜? 세상은 나이 어린 사람을 보호하고 힘없는 자를 보호하는 것이 대원칙이거든요. 그것이 도덕의 원칙 아니에요? 그리고 나도 언젠가는 저럴 수 있어. 나도 언젠간 저러한 시기를 겪어왔어. 어린 시절을. 그렇기 때문에 누구라도 나이 먹은 사람들이나 힘 있는 사람들이 힘 약한 사람이나 어린 사람들을 보호하는 것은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근데 그것을 받아들이는 쪽에서 제대로 받아들이면 괜찮습니다. 근데 그거를 어떤 이유를 들거나 어떤 조건에 들어서 아 내가 남자한테 말이야 여자한테 돈 받고 뭐 요즘 시체 말로 뭐 쪽팔린다 어쩐다 이런 생각하면 되겠어요? 맞대가리 없는 짓거리죠 그게. 그러니까 못 사는 거죠.
대다수의 많은 사람들은 잘 지니고 삽니다만 또 더러더의 사람들은 자기의 그 헛된 망상에 의해서 자기 인생을 버린 사람도 많습니다. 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십 년생이 을달 정날 태어났어요. 부인은 계년 무월 경날 태어났어요. 나이를 보니까 남자가 열네 살, 아, 여자가 스물두 살, 어떻게 나이가 엄청 많죠. 그러니까 이거 이제 이럴 때는 이 여자가 모든 주도권을 다 쥐고 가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암수, 더군다나 암수로 따져도 이, 이 만날 때 을, 을목이죠. 이건 암놈입니다. 이거 무달, 이거, 이거 순놈입니다. 그러니까 만날 때 이미 이 남자는 여자의 어떤 그 말하자면 그 좀 용감함이랄까? 아니면 어떤 사회적인 활동이 뭐 대범하다. 이것을 이미 알고 만나게 되겠죠. 예. 그렇게 해서 그것이 쭉 이어져 가는데, 남자가 이제 말하자면 이 두 살에서 네 살로 가죠. 여자는 다섯 살에서 일곱 살로 가죠. 또 그것만큼 상승 올라가면은 이것을 이제 남자의 입장에서 아, 우리 부인이 참 이렇게 참 영리하고 똑똑하고 어느 일면 참 남에게 드러내는 것이 참 남들에게 있기 때문에 남들도 내 부인의 말을 따라서 이 사회생활을 잘하는구나를 그냥 그렇게 인정하면 될 텐데, 살다 보면 어디 그렇습니까? 네? 그러니까 문제는 여자가 남성화돼서 암, 암놈이 순놈으로 변해가는 것은 사회적으로 큰 문제가 사실 없습니다. 왜? 지금 세상은 평등을 요구하는 세상입니다. 그런데 남자들은 과거의 어떤 것에 얽매여 가지고 가부장적인 어떤 생각을 다들 요만큼씩은 다, 물론 다 버렸다고 하는데 요만큼씩은 못 버리고 살거든요. 요만큼씩. 그래서 남자 그, 그 자존심이라는 것이, 그 묘한 것이 부부의 생활에서나 대화에서 이제 툭툭 튀어나오게 되죠. 그러게 되면 살 수 있겠어요? 중요한 것은 과감하게 내려놓을 때 내려놔라. 내려놔야 살 수 있다. 이것은 어떻게 돼? 너랑 나랑 결정한 일이 아니야. 이미 내가 태어날 때부터 이미 그 태어난 걸 가지고 와. 어, 가지고 태어났어. 그걸 서로 인정하라는 얘기죠. 만약에 내가 지금 말씀드린 이 원리, 하늘의 나이와 계절과 암수의 관계에 따라서 사람들의 모든 시기가 때가 바뀐다, 이 얘기를 알고 있는 사람들은 어떤 일이 있어도 어 그렇구나. 어, 나와 부, 내 부인과의 관계, 어, 또 부인과 나와의 관계를 정립할 수 있겠죠. 근데 남자는 남자라는 이유로 모든 걸 안 버리려고 그러고, 여자는 또 아, 내가 어? 열심히 해서 가정을 돕는데 왜 당신 이, 이러냐고 정말 서로 투정 섞인 얘기가 오고 간다면 처음에야 말로 오, 오고 가겠지만 점점 점점 점 뭐예요? 감정이 앙금이 남아, 앙금. 아, 이제 예전에 이제 우리 젊은 시절이죠. 뭐 한 오십 년도 더 된 얘기들을 기억해 이제 십 대나 이십 대 그 초반에 얘기 보면 참 그때는 세상이 살기 어려웠기 때문에 참 다툼이 많았습니다. 안 해야 될 싸, 지금 보면 참 우스운 이유로 그 많은 사람들이 참 서로 싸움을 일으켜서 참 되고 어느 한쪽에서는 잘났다고 뽐내다가 또 얻어맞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은데 왜 그런 일이 있었는가 다 보면은 못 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못 살았기 때문에. 즉 못 살았다는 얘기는 배를 제대로 이 채울 수가 없었던 시기라서 그렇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정말 먹고 살기 어렸던 시기 아니었어요? 근데 지금은 그런 시기가 지나서 먹고 사는 거 걱정하는 사람 거의 없습니다. 예, 뭐 길에 노숙자분들도 먹고 사는 건 걱정이 없답니다. 예, 자기가 몇, 몇 시, 몇 시에 딱 줄만 가서 있으면 그냥 도시락이 착착 나온답니다. 그것도 노숙자들도 골라 먹습니다. 어느 쪽에, 어느 동네 배식이 좋으니까 그리 우르르 몰려갑니다. <laughs> 그만큼 우리나라가 먹고 살기는 부족함이 없는 나라가 됐습니다. 그러면 싸움도 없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 않잖아요. 이 뭐예요? 이제 그 다음에 과시하게, 과시. 남에게 내세우고 과시하게. 이러한 과시, 허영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다툼이 있는데 부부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암놈이면 암스럽게 살아가고 숫놈이면 숫스럽게 살아가는데 그것을 때의 행위에 너는 여자라는 이름으로 나는 남자라는 이름으로 이 어떤 성을 대입시켜서 다투게 된다면 이건 끝도 없는 얘기입니다. 많으신 분들이 아무 탈 없이 정말로 나이 보기 좋게 아름답게 살아가신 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더러도의 가정들은 어때요? 참 서로 은혜하고 사랑하는 가정인 줄 알았더니 어느 날 또 보면 이혼했다 그런 말을 들리 세상에 되었습니다. 그 누가 하라고 해서 이혼하고 하지 말라고 해서 이혼 안 하고 그러는 거예요? 당사자들의 문제죠. 당사자들의 문제를 가만히 들여다보면요, 어느 한쪽의 허영과 과시가 문제가 되는 겁니다. 세상은 절대로 모양을 보거나 실속 없는 짓거리에 빠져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금강경에서도 이제 그런 얘기 있죠. 예. 범소이상 개시허망이란 말이 있습니다. 일체 눈에 보이는 모든 상, 모양들은 다 허망한 것이다. <laughs> 예, 이거 참. 우리가 이제 제갈공명이 말하자면 적벽대전을 일으켜서, 예, 귀신을 불러와가지고 이제 그 말하자면 그 동남풍의 바람을 불러일으켜서 말하자면 화공으로 해서 이제 그 위나라의 조조를 참 아주 대파시키는 그런 것이 이제 우리가 이제 적벽대전의 얘기인데, 바람이라면 그래요. 봄에 부는 바람은 동풍, 여름엔 남풍, 가을엔 서풍, 겨울엔 북풍이에요. 그런데 그 북풍, 이 동서남북의 바람이 일정하게 항상 그렇게만 돌아가느냐? 아니죠. 어느 날은 조금 바퀴를 세게 굴려서 좀 많이 불고, 또 빠빠합니다. 네. 북풍이 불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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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느 날은 남풍과 동풍이 불어요. 네. 그것을 제갈공명이 안 거죠. 그렇게 해서 참 이 나라를 말하자면 대파하는 거야. 큰 공을 세우고 말하자면 자기의 그 촉나라 유비를 참 많은 땅을 차지하게 하는 그, 그 말하자면 큰 대전을 승리를 이끌죠. 그래서 뭐예요? 자연의 때를 배우고 자연을 알았다는 겁니다. 여기서 자연의 때를 알고 때를 배우기 위해서 평생을 바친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바로 강태공이에요. 강태공. 이번 시간에 강태공 얘기를 하겠습니다. 강태공이는 강태공 그럼 강태공의 민낚시라는 말을 하죠. 민낚시가 뭐예요? 이 낚시를 하려면 이 깔풀이 끝에다가 미끼를 껴서 딱 걸어가지고 이제 고기를 잡아 낚는 것이 이제 고기 낚는 건데, 강태공에는 이, 이런, 이런 낚시를 안 쓰고 뭐예요? 고든 낚시, 민낚시 그냥 고든 낚시 썼다는 얘기. 고기 잡는 것 자체는 생각 안 했어요. 그만큼 이 사람은 평생 공부만 하고 그 벼슬길에 나서지 않았는데, 이 사람이 공부한 게 뭐예요? 자연의 흐름, 때의 변화, 이걸 공부한 거예요. 네. 그래서 뭐 <clears throat> 봄에 동풍이 불 때는 어떻게 물이 움직였으며, 또 나뭇잎은 어떻게 흘러, 또 이 바람에 따라 흐르듯이 또 이렇게, 응? 쫙 또 일렬로 쫙 이렇게 했으며, 여름에는 또 남풍이 불 때는 어떻게 현상이 났으며, 가을에는 서풍이 불면은 또 어떻게 이제 낙엽들이 떨어지면서 어떤 방향으로 바람이 부는 방향에 대해서 그때의 물이 풍랑의 높이가 어느 정도 있으며, 남풍이 불 때, 동풍이 불 때, 서풍이 불 때, 아니 북풍이 불 때의 바람까지도 다 이 사람은 이제 천지 자연의 공부를 쫙 공부한 거죠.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 참 어찌 보면 실속 없는 공부, 남들이 볼 때는 참 멍청한 공부를 한 거 아니에요? 근데 이 강태공이는 먹고 사는 거 이런 거에 연연하지 않고 아주 그냥 공부만 매진합니다. 하니까 나중에는 이제 부인도 이제 말하자면 이제 못 살겠다고 이제 말하자면 파혼을 하고 이제 그죠? 아랫동네 이제 자식들하고 내려가서 살지요. 그렇게 됩니다. 그 사람들은 그래요. 누구라도 자기가 미친 것, 미친 사람이 되어서 그 길로 일종으로 용맹정진한 사람은 언젠가는 그 일을 뚫습니다. 이 사람이 어떤 작은 벼슬이나 이런 건 바라지 않고, 아, 내가 그래도 한번 한번 장관 좀 해야 되지 않겠어? 이 내 어떤 이 지식으로 인해서 이 천지 그 많은 나라들을 한번 내가 한번 힘을 갖다 한번 해봐야 되지 않겠어? 이러한 큰 포부를 품고 그냥 평생을 낚시, 민낚시만 했어요. 아, 그런데 이제 때가 도래돼서 <clears throat> 어느 여름날 갑자기 막 소나기가 막 내리 몰아칩니다. 근데 그때에 이제 길을 가던 그 나그네가 있었는데, 나그네들은 이제 상당히 지위가 높은 사람이니까 옆에 시종들이 이제 가마를 태워가지고 이제 말들도 해가지고 호위를 가는데, 갑작스럽게 뭐 많은 비가 오니까 뭐 어떻게 뭐 견디겠어요? 그래서 이제 가까운 정자가 눈에 보여서 그 정자에다 짐을 풉니다. 그래서 이제 그 정자에다 짐을 푼 사람은 주나라 문왕인 서백창입니다. 서백창. 그러면서 이제 서백창이가 딱 정자에서 밑에 강가를 쫙 내려다 보니까, 아, 그 빗속에서도 꼿꼿하게 앉아서 낚싯대를 탁 들인 사람이 눈에 띄어요. <laughs> 야, 저 사람 범상치 않구나 라는 것을 느껴서 서백창이가 신하들한테 물어봅니다. 야, 저 사람은 아무리 봐도 참 대단한 사람이다. 이 비가 오는데 꿈쩍도 않고 고기를 잡고 있으니 저 사람은 대단한 사람 아니겠느냐. 옆에 신하들이 이제 저 강태공에 대해서 들은 말을 해줍니다. 아, 저 사람이 그 유명한 강태공이라는 사람입니다. 저 사람은 지금 낚싯대를 들이고 있지만은 고기를 잡기 위해서 부분 낚시를 넣은 것이 아니라 저 사람은 우리말로 못대가리 하나 딱 미, 미, 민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 왜 민낚시를 하고 있대? 저 사람은 민낚시를 들여놓고 이 물을 보면서 이, 이 강의 큰 물을 보면서 바람의 공부, 물의 일렁임의 공부, 자연의 움직임의 공부를 해서 저 사람이 품고 있는 뜻이 육도 삼약을 통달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라고 하니까 어, 서백창이가 깜짝 놀랍니다. 야, 그런 대단한 귀인이 있었냐? 야, 한번 좀 모셔와라. 나랑 얘기 좀 하자. 하게. 그래서 이제 신하가 내려가서 이제 강태공한테 이제 말을 하죠. 어, 우리 왕께서 좀 당신을 보자고 하니 한번 올라, 같이 올라가 주시죠. 강태공이가 돌아다보지도 않고 묻습니다. 당신의 왕이 누구요? 네, 네, 주나라 왕인 서백창이라고. 아, 깜짝 놀. 그 말을 듣는 순간에 강태공이는 자기가 평생 공부했던 그 모든 그 육도 삼약의 공부를 한 것을 머릿속으로 순간적으로 총정리합니다. 필름 돌아가는 식. 그렇게 해서 이제 정자에 올라서 이제 둘이 이제 말하자면 이제 독대를 해서 만났죠. 그런데 서백창이는 어떻게 이제 이 무너져가는 이 주나라의 왕권을 되살려야 되는 그 대천지하에서 지금 다니면서 인물을 만나기, 인물, 인물을 하나 만나기 위해서 이제 돌아다녔던 것인데, 야, 내 이런 대단한 인물을 만나는구나 하고 스스로 희열에 빠집니다. 왜? 강태공과 얘기를 나누면 나눌수록 전혀 신기한 얘기를 하거든요. 자기들이 하, 자기가 생각하지 않았던 어떤 그 병법의 그 오묘함의 그 이치를 그냥 탁탁탁탁 정리해 주거든. 아, 그 자리에서 그냥 요즘 우리 말로 그냥 뿅 갔던 거죠. 뿅 가. 아, 그래서 그 얘기를 들으면서 내가 참 오늘 많은 걸 배우고 처음 듣는 얘기도 많고 하니 내가 당신을 모시, 모시고 우리 한양으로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강태공도 자기가 세상에 나가서 일할 때가 되었음을 아는 거예요. 왜? 아니, 나이가 팔십 된 사람이, 나이가 팔십 된 사람 알아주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세상은요, 나를 알아주는 직위를 가장 최고로 치는 겁니다. 큰 실력자들 밑에는 아첨과 아부하는 사람도 많지만 정말 그 사람이 하고자 하는 어떤 뜻을 지닌 것에 동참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자기가 자기의 신념과 자기의 머릿속에 들인 풍부한 학식을 믿어주는 사람만큼 더 고마운 존재가 어디 있겠어요. 그래서 이제 강태공에는 이제 말하자면 왕을 따라서 이제 가게 되죠. 뭐 지금으로 말하자면 이제 왕의 비서가 되는 거죠. 뭐 왕의 비서가 뭐 다른 게 있어요. 지금으로 말하자면 국무총리급 정도로 높은 벼슬을 이제 하나 참 더 꿰차게 가게 되는 거죠. 이러니까 이제 세상 사람들은 강태공이라는 사람을 다시 보게 됩니다. 사람은 사람끼리 만나서 세상을 만들어갑니다. 강태공을 만난 서백창이도 또 서백창을 만난 강태공도 때가 됐기 때문에 서로가 서로를 알아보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훗날 마나라는 제나라라고 하는 나라를 왕이 하사를 하죠. 그 다음 시대의 얘기입니다. 자, 오늘도 시간이 됐으니까 또 다음 시간에 이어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항상 좋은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